이어서 라이브투데이 일부가 방송됩니다.
예고.
상담 완료 시 십오 염 날개 부드.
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오늘 취임 후 두 번째 국무회의를 주재합니다. 이번 국무회의에서는 여당 주도로 국회를 통과한 내란 특검법, 김건희 특검법, 채상병 특검법 등 이른바 삼 대 특검 법안이 공포될 전망입니다.
이재명 정부 출범 뒤 첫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혐의 공판이 진행됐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포토라인에서는 침묵했지만 재판에선 의원을 끌어내라는 증언에 직접 반박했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영국 런던에서 고위급 무역회담을 열고 수출 통제 문제를 논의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과 잘하고 있다면서도 중국은 쉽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불법 이민 단속에 반발하며 시작된 미국 로스앤젤레스 시위 사태가 나흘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위 양상이 점차 격해지는 가운데 사흘간 체포된 인원이 쉰여섯 명에 달하는 걸로 집계됐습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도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서울은 한낮 이십육 도로 어제보다 더위가 주춤하지만 대구는 삼십삼 도까지 올라 어제보다 더 덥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이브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도 내륙 곳곳의 낮 기온이 삼십 도를 웃돌면서 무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햇볕이 강한 만큼 낮 동안 자외선과 오존을 주의해야 하는데요. 제주도는 이번 주 내내 비가 내리겠습니다. 임하경 기자입니다.
양산을 든 시민들이 광장을 걸어갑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불법 이민 단속에 반발하면서 시작된 미국 로스앤젤레스 시위 사태가 나흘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워싱턴 연결해서 관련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정호윤 특파원.
네, 트럼프 행정부의 불법 이민자 단속에 반대하며 주말 내내 이어졌던 엘에이 시위는 오늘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노동자들은 주지사를 건너뛰고 주 방위군을 동원한 트럼프 대통령과 대통령의 결정에 법적 대응으로 응수하겠다는 개빈 뉴섬 주지사의 결심이 어떤 결과로 나타날지 관심을 모읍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Yonhap News TV 정호윤입니다.
전해드린 것처럼 미국 엘에이에서 주 방위군까지 투입된 불법 이민자 단속에 반대하는 시위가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시위가 벌써 나흘째로 접어들었는데요.
엘에이 한인회 스티브 강 이사장 전화 연결해서 현지 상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사장님은 현재 어릴 적에 미국에 건너가서 정착을 하신 지 삼십 년이 됐다고 들었습니다. 현재 계신 곳은 어디인가요?
네, 제가 살고 있는 곳은 로스앤젤레스 한인타운이고요.
예.
지금 시위가 발생하고 있는 다운타운과는 약 한 십오 분 정도 차로 어, 거리상으로 있습니다. 하지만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로스앤젤레스 지역이 이제 조금 민주당 색깔이 강하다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 또는 정부와 이제 맞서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중간에, 커뮤니티가 중간에 껴서 그런 정치적인 플레이로 이어질까 봐라는 그 우려의 목소리도 상당히 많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밤이 고비가 될 것 같다고 하셨는데 큰 충돌이나 피해 없이 좀 잘 지나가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엘에이 한인회 스티브 강 이사장과 함께했습니다.
네, 저희는 준비된 소식 이어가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와 취임 이후 첫 전화 통화를 가졌습니다.
두 정상은 한일 관계 중요성, 한미일 협력의 뜻을 모으며 과거보다 미래에 방점을 찍은 정상 외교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장윤희 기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엿새.
삼 분 증시입니다. 뉴욕 증시 삼 대 주가 지수가 보합권에서 혼조로 마감했습니다. 영국 런던에서 진행되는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협상의 결과를 기다리면서 증시는 별다른 움직임을 보이진 않았는데요. 항공우주, 사이버 보안, 국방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양자 컴퓨팅의 상용화가 가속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삼 분 증시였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오늘 오전 대통령실에서 취임 후 두 번째 국무회의를 주재합니다. 이번 국무회의에선 더불어민주당 주도로 국회를 통과한 내란특검법, 김건희 특검법, 채상병 특검법 등 이른바 삼 대 특검 법안이 공포될 전망입니다. 법제처에 따르면 해당 법안들은 어제 오전 정부에 이송됐으며 국무회의 안건으로 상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사태를 비롯해 배우자 김건희 여사 의혹 등 전 정부 시절 불거진 의혹 사건을 수사할 삼중 특검이 조만간 출범할 걸로 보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공직선거법 파기환송심이 사실상 중단됐습니다. 법원은 재판기일을 무기한 연기하면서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을 규정한 헌법 팔십사 조에 따랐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대통령의 다른 재판에도 영향을 미칠지 주목되는데요. 진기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 대통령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파기.
자, 원투 원투.
원투 원투 잽 잽.
원투 원투 원투. 잽, 잽. 좋아요, 좋아요. 자, 한국 프로복싱의 전성기 언제였을까요? 바로 육십 년대 말에서 구십 년대 초반까지 박종팔, 홍수환 선수 정말 대단했죠. 그 당시에는 프로복싱이 전국적으로 가장 인기도 많고 잘 나갔습니다.
그런데 지금 복싱의 인기는 예년만 못한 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죠. 이런 가운데 한국 복싱의 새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복서가 나타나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바로 세계복싱협회 아시아 챔피언인 최시로 선수인데요. 뉴스캐스터가 직접 만나러 나가 있습니다. 함연지 캐스터.
네, 저는 지금 복싱의 상징 사각의 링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우즈베키스탄 출신 최시로 선수와 그의 스승인 최한일 에프더블유원 대표 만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두 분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에프더블유원 복서 최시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에프더블유원 대표를 맡고 있는 최완일입니다.
네, 최시로 선수는 어떻게 해서 한국에 오게 되신 건가요? 우즈베키스탄에서 국가대표도 했다고 들었습니다.
고향 우즈베키스탄에는 복서가 많아요. 복서들 실력 좋고 기형적인데 싫어해요. 아, 따, 따뜻한 정에, 어, 따뜻한 정에 끌려서 한국을 어, 그래서 한국을 선택했어요. 어, 좋아하는 한국.
으로 계속해서 세계 챔피언이 되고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복서가 될 때까지 지속적으로 훈련에 매진하고 또한 본인의 인성과 여러 가지 관리에 매진할 수 있도록 계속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세계 챔피언 최시로 선수의 모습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출근길 인터뷰였습니다.
네, 저희가 앞서 화상 대담을 하는 과정에서 잠시 배경이 잘못 나간 점 여러분께 사과 말씀드립니다. 아, 저희는 준비된 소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 지시로 경기 회복을 위한 이 차 추경 논의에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내수를 살리기 위한 내용들이 담길 걸로 보이는데 전국민 지원금과 지역화폐 예산 등이 거론됩니다. 김수빈 기자입니다.
최소 이십조 원에서 많게는
Yonhap News TV 백유빈입니다.
네, 조금 전 들어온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경상수지가 이십사 개월 연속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한국은행 발표에 따르면 지난 사월 경상수지는 오십칠억 달러 흑자를 나타냈는데요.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상품 수지는 수출이 일 점 구 퍼센트 늘어난 반면 수입이 오 점 일 퍼센트 감소하면서 팔십구억 구천만 달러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관련해서 자세한 내용은 이어지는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남부를 중심으로 삼십 도를 웃도는 더위가 나타나겠습니다. 중북부 곳곳은 낮까지 비가 조금 내리겠는데요.
자세한 날씨는 기상캐스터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김민지 캐스터.
네, 오늘 아침 수도권과 강원을 중심으로는 하늘빛이 흐리고요. 또 해안가를 중심으로는 안개가 좀 껴 있습니다. 안개는 기온이 오르면서 차츰 걷히겠고요. 비구름도 늦, 늦은 오후부터는 차츰 물러나겠습니다. 오전에 걸리지 않도록 더위로부터 건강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주 후반은 흐린 날이 많겠고요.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충청 이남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자외선이 강하겠습니다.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잠시 후 라이브투데이 이 부가 이어집니다.
계속해서 많은 시청 바랍니다.
이어서 라이브투데이 이 부가 방송됩니다.